안녕하세요, 파일럿입니다. 오늘은 샤오미 미밴드 사 발표된 지 얼마 안 돼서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입을 했고 글로벌판이에요. 이게 중국어가 아니라 기본으로 영어가 나온다고 합니다. 뭐 한글 지원까지는 언제 될지 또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박스 패키징 보시면은 샤오미 미밴드 쓰리랑 확실히 좀 구성이 좀 달라졌어요. 그때는 조그맣고 네모나게 나왔다면 이번엔 살짝 긴 일반 종이 박스처럼 나왔고, 스펙을 보면 안드로이드 사 점 사, 아이오에스 구 점 영 이상에서만 작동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블루투스 오 점 영 지원을 하고 생활방수 오십 미터 오에이티엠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심박수 측정, 배터리 타임은 한 이십 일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여기도 이십 미터라고 되어 있어요. 샤오미 미밴드 사가 변화된 것 중에 가장 큰 부분이 바로 AMOLED 컬러 디스플레이를 탑재를 했습니다. 영 점 구칠 인치짜리를 탑재를 했고요. 이 제품이 제가 구입을 할 때는 좀 사만 원 정도 줬는데 아직까지 가격이 안정화되지 않고 해외 직구 특성상 조금 더 비싸게 줄 수밖에 없는데요. 갤럭시 핏 이 샤오미 미밴드 사가 출시할 때부터 가성비로 똥망이 됐구나, 밀리겠구나, 발리겠구나 이런 얘기가 많았습니다. 정보 없이 일단 그냥 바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스펙적인 부분은 이 정도밖에 설명을 못 드릴 것 같고, 구성품 바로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실사용은 따로 한번 보여드리고 제품 구성품이나 작동하는 영상 환경 정도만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박스 안에 샤오미 미밴드 사 이렇게 들어가 있고, 상단 패키징에는 충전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구성품이 훨씬 예전보다 좀 깔끔해진 것 같기도 하고, 전용 충전 cradle, 그 다음에 하단에는 어우 굉장히 두껍네. 사용 설명서예요. 설명서가 좀 굉장히 두껍게 되어 있는데 어, 아쉽게도 한글은 없습니다. 언어 쭉 나와 있는데 한글 없습니다. 현재 뭐 밴드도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구입할 수 있는 거는 블랙 스트랩밖에 없어갖고 그냥 블랙을 구입을 했어요. 디스플레이가 가운데 위치를 하고 있고, 크기는 일반적인 기존의 뭐 샤오미 미밴드 쓰리랑 비교를 해서 크게 달라진 느낌도 별로 없습니다. 컬러 변화가 제일 크죠. 그 외에는 뒷면에는 이런 식으로 충전 단자, 그 다음에 심박 센서 이런 게 달려 있고, 전면에는 제가 살짝 눌렀더니만 바로 작동 화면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근데 이게 제가 어설프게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화면을 비춰볼게요. 엘시디가 정중앙이 아니라 사-, 살짝 위쪽으로 좀 향해 있습니다. 그래서 밸런스가 안 맞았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어, 동그라미도 홈 버튼도 이렇게 채용을 해놓고 있고요. 홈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이렇게 문, 메시지가 함께 전달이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샤오미 미핏 앱을 통해서 연동이 가능하고요. 얘는 밴드이기 때문에 밴드를 선택을 해봅니다. 그다음에 밴드에서 승인이 떨어졌습니다. 아, 폰과 연결할 거냐. 생각보다 디스플레이는 되게 깔끔해요. 터치감도 확실히 구형에 비해서 부드럽기도 하고, 샤오미 미밴드 쓰리가 살짝 터치감이 저는 좋지 않게 느껴졌는데 얘는 컬러도 이렇게 표시가 되면서도 상당히 부드럽게 표시가 되는 것을 지금 볼 수가 있고요. 이게 기본적인 화면입니다. 가운데 걷는 만보, 만보기, 시계 옆에 동그랗게 이제 컬러풀하게 원형으로 거리 측정 같은 게 나오고 있고, 현재 시간, 배터리 잔량이 위에 나옵니다. 영어로 나오고 있고, 기본적으로 홈 버튼을 사용하기 때문에 뒤로 가기가 좀 상당히 좀 편해졌어요. 화면은, 화면을 터치하면은 작동이 안 하고 하단에 원형 터치 버튼을 눌러주면 화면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기능을 볼 수가 있고요. 기능은 뭐 알람, 음악, 스탑워치, 타이머, 뭐 디바이스 기기 찾는 기능 이런 것도, 예, 알람 바로 울리네요. 이런 것도 있고, 밴드 디스플레이, 컬러, 화면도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여러 가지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중에 다운로드 받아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밝기가 기본으로 상당히 낮게 돼 있어요. 지금 이렇게 바짝 올려놓으니까 확실히 한글도 보기 편해졌습니다. 밝기가 아마도 아까 그 기본적인 스펙에서 한 이십에 사용할 수 있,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밝기를 올리면은 아무래도 사용 시간은 좀 많이 떨어지겠죠. 분리를 합니다. 이렇게 분리를 해서 충전 cradle에 이렇게 장착을 해서 충전을 하는 방식이고요. 크기는 뭐 기존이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확실히 컬러로 나오니까 느낌이 더 좋네요. 이게 가격만 조금 좀 안정화되면은 두께감도 이 정도, 시계 보기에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뭐 느낌도 손을 조이거나 아프게 하는 것도 없고, 여기 측면에 보시면 살짝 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손목을 압박하는 느낌도 좀 상대적으로 좀 적은 편입니다. 깔끔합니다. 디자인이나 화면 유아이가 상당히 좀 개선이 됐어요. 뭐 그런 것도 확실히 좀 잘 만들어 놓은 것 같고, 가격만 조금 안정되면은 샤오미 미밴드 쓰리처럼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 것 같고, 아직은 얘가 이제 한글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메시지나 이런 걸 받아보시면은 약간 에러가 날 수 있을 것 같고 제대로 표현이 안 될 것 같거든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바로 리소스 업데이트가 이루어집니다. 몇 가지 기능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앱에서 설정을 합니다. 샤오미 미밴드 사 자체적으로 설정이 하는 게 아니라 앱에서 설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수신전화, 알람, 오래 앉아있으면 경고, 손목 들어올리면 화면 밝혀지기, 요런 것도 이제 제가 직접 설정을 해야 됩니다. 이거 저 어쩐지 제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기계에서 지원되는 줄 알았는데, 심박수 감지도, 심박, 자동 심박수 감지, 수면 도우미, 뭐 수면 보조 이런 것도 직접 설정을 통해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해당 앱에서 깜빡깜빡 거리죠. 심박수 때문에 깜빡깜빡 거리는 걸 수가 있고, 번호는 이렇게 흘러가면서 이렇게 흘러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문자로 이렇게 영문이 깨져서 깨져서 이렇게 나옵니다. 문자도 아마 다 깨져서 나올 것 같아요. 문자를 지금 하나 보내봤습니다. 문자 내용은 자세히 볼 수가 없나 본데요. 이렇게 눌러지지가 않아요. 한글이 다 깨져서 깨져서 표시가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기본적인 몇 가지 기능도 이렇게 간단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앱에서 손목에서 밴드를 제거하면은 밴드가 자동으로 잠기게 되고 이렇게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아무나 만질 수 없게끔 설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섯 가지 운동 모드 지원을 하고 있고, 좋아하는 음악, 음악을 컨트롤도 가능하다고. 이외에도 뭐 여러 가지 기능은 직접 앱에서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의성에 맞게끔 뭐 앱 설정 이런 거 다 가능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요거 운동 트래킹이나 이런 거는 제가 다음에 한번 별도로 한번 착용을 하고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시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국내에서 구입할 때 한 사만 원 정도는 줘야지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뭐 금액 대비 고려해도 예전에 샤오미 미밴드 쓰리 처음 나왔을 때랑 큰 차이는 없어요. 지금 미밴드 쓰리가 가격이 많이 저렴해지긴 했지만 컬러 디스플레이 탑재한 것만으로도 새롭게 다시 구매할 가치가 좀 있을 것 같아요. 흑백보다는 이왕이면 깔끔하고 이쁘니까요. 요거 한번 제가 다시 한번 후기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